공동교육과정 제십사 강 주제 컨설팅 연구과정 사례 두 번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지사항이 되겠습니다. 어, 저작권 안내가 되겠습니다. 과학과제 연구 두 번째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구 설계 및 수행인데요. 다음 글을 읽고 제시된 문제를 확인하기 위해서 실험 방법이 어떻게 되면 가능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산업혁명 이후로 화석연료의 사용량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결과 화석연료의 연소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로 인해 지구온난화 현상이 나타났고, 그를 위해, 이를 막기 위해서 이산화탄소를 배출하지 않는 전기자동차 등등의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전기자동차 충전소가 부족한 것도 원인인데, 전기자동차 충전소는 주변 변전소에서 전선을 연결해서 전력을 공급하는 형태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설치 비용이 많이 들죠. 그래서 자체적으로 전력을 생산할 수 있다면 전기자동차 충전소가 많아질 수 있다고도 보게 되겠는데, 즉 다른 말로 고치면 어떻게 하면 화석연료를 사용하지 않고 전기를 잘 생산할 수 있을까에 관심을 갖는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수직 풍력 터빈을 이용한 풍력 발전소로 전기자동차 충전소를 운영하는 사례를 한번 살펴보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풍력 발전기를 사용하면 어떨까라고 하는 그런 그 궁금증이나 그런 호기심을 갖게 되고요. 그래서 지풍장치에 대한 연구를 하겠다. 바람을 잘 모으면 더 많은 그 생-, 전기를 생산할 수 있지 않을까. 연구에서는 깔때기형 지풍장치가 가장 큰 풍력을 받게 했고 속도 변화도 커서 발전 효율이 크다고 제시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죠. 이것은 선행 연구가 되겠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다음과 같은 연구 문제를 또 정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선행 연구에 따라서 지풍장치에 따라서 발전 효율을 따지는 것이니까요. 자, 지풍장치 흡입구와 배출구의 크기, 들어오는 것, 나가는 거의 양이 발전량의 차이를 어, 주고 있는가를 살펴보는 것이고요. 두 번째, 지풍장치와 발전기 사이 거리가 발전량의 차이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닌가. 세 번째는 수평축 풍력 발전기와 수직축 풍력 발전기 중에서 어떤 것이 더 효과가 큰가, 요것을 살펴보겠다, 이런 얘기죠. 자, 위에 있는 그래프 자체를 보시면 여기는 정확하게 이 값이 뭘 뜻하는지, Y축은 볼트를 뜻하는 것 같고요. 발생되는 전력 그 전압이 되겠죠. X축은 아마 풍력 또는 뭐 여러 가지 지풍장치의 거리 뭐 이런 의미가 되는데 지금 축에 대한 설명이 없어서 알 수는 없습니다. 일단, 일단 X축에 따른 값이 Y축 전력 생산 값이 증가되고 있다, 이렇게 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 보면 논문 제목은 이렇습니다. 어, 지풍장치의 제목, 모습과 지풍 출구 면적에 따른 생산 전압 곡선이죠. 어, 지풍장치를 설치할 경우 지풍장치를 통하여 바람의 속도를 증가시키고 풍력 발전기의 모터를 돌리게 되어 풍력에너지 이율을 형성한다. 그래서 지풍 비율과 속도 변화에 따른 자동차 풍력장치의 발전 효과라고 하는 논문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을 알아보기 위해서 먼저 어, 발전기를 먼저 제작해 보려고 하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요 발전기는, 풍력 발전기는 아마 시중에 파는 여러분들 그 실험을 위해서, 간단한 실험을 위해서 파는 발전기가 되겠습니다. 요것은 이제 그 얘가 돌아가면 발전이 되는 그런 것이 되겠죠. 풍력 발전 키트를 대체해서 측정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실제 풍력 발전기는 되게 어렵게 되겠죠. 그 모형 삼아 측정을 한다. 그 다음 지풍 장치를 개발하는데 두 번째는 우드락으로 만드는 것으로 했고요. 직육면체, 뭐 사각뿔대, 사각뿔대, 직육면체는 아실 거고요. 사각뿔대는 피라미드 모형에서 윗부분을 잘라낸 모형이 되겠습니다. 직육면체 일, 이, 사각뿔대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X, Y, Z 이렇게 놓고 X prime, Y prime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것은 요거 X prime, Y prime 요거에 있는 그림에 따라서 흡입구, 배출구에 따른 모양이 되겠죠. G는 요 사이 거리가 될 것이고요. X, Y는 여기 가로 세로축, 배출구의 가로 세로축을 의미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다음 구체적인 발전량 측정. 자, 발전량은 어, 전압을 측정한다라고 돼 있죠. 그 종속 변인으로 변압을 그 몇 볼트까지 올라가느냐. 어, 이때 어, 선풍기로 일정한 세기, 바람을 일정하게 하고 앞에 선풍기 바람을 일정하게 켜놓고 요 지풍구 모양에 따라서 얘가 발전이 어떻게 되는가, 어, 그걸 알, 알, 살펴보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엠비엘 장치라고 해서 발전량을 측정하는 장치를 통해서 살펴보는 것이 되겠습니다. 다만 엠비엘 장치는 여기 그려지는 것이 엑셀 값으로 자동으로 그려지기 때문에 어, 실시간으로 이렇게 그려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데이터로 받을 수 있으니까 표와 그래프로 변환하기 쉬운 것이 되겠죠. 물론 여기다가 전압계를 갖다 놓고 눈으로 보, 보면서 확인을 하면서 읽어줘 주셔도 어, 되겠죠. 자, 실험 과정을 보겠습니다. 지풍장치가 없을 때 이것이 이제 그 대조군 실험이 되겠죠. 일정한 거리 구십 센티미터 떨어진 곳에서 일 분간 측정을 해서 몇 볼트의 전압이 나오는지를 살펴본다. 두 번째, 지풍장치 흡입구의 크기에 따라서 어떤 효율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배출과 흡입구의 크기를 달리해서 동일한 위치에 두고 살펴보는 것이 되겠죠. 세 번째, 발전기와 지풍장치의 거리에 따라 발전량이 다르기 때문에 어느 위치가 적합한지 알아본다. 처음엔 구십이었는데 이것을 뭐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떨어뜨려 놓고 측정해본다 이런 거죠. 여러 번 측정해서 평균값을 측정한다. 자, 다음은 결과를 정리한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과 정리는 언제나 이 표로 정리해 주는 것이 좋게 되겠습니다. 정리하는 방식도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 살펴보시면 되겠는데요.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수평축, 수직축, 사십 센티미터에서 측정한 값 쭉 나오죠. 그래서 그래프에서 아, 요게 좋구나. 물론 우선순위로 따진다라면 일 번, 이 번, 뭐 삼 번, 사 번 이렇게 되겠죠. 거리는 다 똑같을 것이고요. 요거는 수평축 발전기, 요건 수직축 발전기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수평축과 수직축을 보시면 수평축이 훨씬 좋구나.
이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지풍기 발전 사이, 발전기 사이의 거리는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십 이렇게 됐는데 가장 피크점이 이렇게 있게 되겠죠. 여기, 여기가 비교적 좋았다. 그럼 여기와 여기가 좋지 않느냐, 않느냐 라고 볼 수 있게 되겠습니다. 또 반대로 여기서는 또 반대로 역효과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나타나게 되겠죠. 자, 발전기 종류에 따라서 어떤 것이냐. 수평 발전기가 수직축 발전기보다 발전량이 높은 것을 알 수가 있다. 그 이유는 바람이 닿는 블레이드 면적이 넓고 바람이 원활하게 빠져나갈 수 있어서 발전량이 큰 것으로 보인다라고 이것은 토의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거리에 대한 논의입니다. 수평축은 거리가 가까워지면 발전량이 증가하고요. 발전기 사이에 너무 가까워지면 발전량이 급격히 감소하는 것을 알 수 있다. 하지만 수직축 발전기는 대체적으로 거리가 가까워질수록 발전량이 상승하는 것을 볼 수 있다. 그 결과 공통적으로 가까워짐에 따라 발전량이 상승하지만 적정 거리가 필요하다. 이렇게 결론을 내, 내릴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결론 쓰기입니다. 결론 쓰기. 본 연구는 지풍장치의 효과에 따른 여러 요소들을 변화시키면서 알아보았다. 이렇게 됐고요. 그래서 알 수 있는 결과를 여기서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결론을 낼 수 있었다. 이거죠. 수평축 발전기는 어쩌고저쩌고 면적이 이 대 일인 사각뿔이 가장 좋았다. 그 다음에 지풍장치 효과는 모두 있었고 적정거리 유지가 필요하다. 또 대체로 가까워질수록 증가한다. 세 번째는 수평축과 수평축 발전기가 수직축 발전기보다 효율이 좋았다. 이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해서 어, 개조식으로 결론을 내려주는 것도 굉장히 그 추천드리는 바고요. 마지막으로 위 결과로부터 지풍장치는 풍력 발전기의 효율을 높일 수 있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고요. 그 결론으로부터 전기 충전소에 지풍장치를 설치하면 효율이 높아질 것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에 대한 결과를 포스터로 이렇게 발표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서론 부분을 이렇게 그림과 도해와 그 목적, 뭐 연구 문제, 이론적 배경 뭐 이런 것들을 포함시키는 것이죠. 여기서 이론적 배경은 여기 베르누이 방정식을 썼네요. 베르누이 방정식은 여기 면적, 동일한 면적이 좁으면 좁을수록 이동한 속력이 빨라지는 것이 되겠죠. 넓, 넓게 하고 밑에를 좁게 하게 되면 위에서 들어오는 속도보다 나가는 속력이 빨라진다. 뭐 이런 것이 되겠죠. 자, 본론에서는 연구 방법, 실험 데이터, 실험 과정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연구 결과를 따로 이렇게 표로 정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결론 및 제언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여기 포스터는 여러분이 앞으로 쓰게 될, 여러분들이 쓰게 될 산출물의 그 축소본이라 보시면 되겠죠. 아, 서론에서는 이런 것들을 쓰는 것이구나. 연구 필요성, 목적, 연구 문제, 연구 동향, 선행 연구 실험이 되겠죠. 이론적 배경을 쓰는 것이고, 본론에서는 연구 방법, 발전기 제작, 실험 과정, 지풍장치 제작, 발전량 측정에 대해서 어떻게 했다, 이런 걸 쓰는 것이고요. 결과로서는 실험 연구 결과 일, 이, 삼를 서로 결과를 표와 그래프와 그림을 통해서 어, 설명하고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를 통해서 연구 결론에서는 어떤 결론을 얻게 되었다라고 해서 결론을 요약을 하고 마지막으로 제언을 하고요. 참고 문헌을 같이 쓰고 있습니다. 어, 이상 마치겠습니다.